자, 케이스 십사입니다. 지금 뭐냐면은 어, 미분을 이용한 최최소야. 봐봐. 우리가 이제 어차피 이제 이과나 문과를 가든지 간에 무엇 무엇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자라고 한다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뭐야? 다 알 거 아니야. 왜? 가장 밑에 있는 게 최소값이고 가장 위에 있는 게 최대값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우리가 자, 쌤 이렇게 할게. 쌤은 딱 두 가지로 할게. 만약에 그래프를 못 그렸을 때 됐나요? 당연히 이거 구하는 방법 딱 두 가지야. 산술기 아니면 미분. 되니? 근데 산술기하는 우리가 당연히 많이 한 거잖아. 조건 붙어야 돼. 뭘, 뭐일 때? 양수란 조건이 있을 것이고 합 또는 곱이 일정할 때 되는 거지. 합이 일정하면 뭐야? 곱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고 곱이 일정하면 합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맞나요? 말 좀 실수했나? 아무튼 되니? 하지만 합곱이나 일정할 때 양수일 때야. 맞아? 근데 그 이외 건 당연히 뭐다? 미분 이용하는 거야. 됐어요? 자, 잠깐 볼게. 만약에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할 때, 자, 우리는 먼저 뭘 구하는 거야? 그냥 쓸게. 뭐 해줘야 돼? 먼저 극값 구해야 돼. 됐니? 아니, 극값을 구해야 된다고. 두 번째 또 뭘 구해야 돼? 양끝값 구해줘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열린 구간이면 구할 필요 없는 거지. 되나요? 그 다음에 그걸 비교해 주는 거야. 한마디로 극값과 양끝값 비교해가지고 뭐한다? 가장 큰 게 최대, 가장 작은 게 최소가 되는 거지. 맞나? 어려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에 무엇 무엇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자. 일단 미분, 극값, 양끝값 구해서 비교. 근데 이게 중요한 거야. 참고가. 뭐냐? 봐봐. 만약에 주어진 구간에서 극값이 하나만 존재해. 한마디로 극소값만 존재하면 바로 이 극소값이 뭐가 되는 거야? 당연히 최소값이 되는 거고. 쌤, 아니 그러면요, 나머지 그 최대값은 뭡니까? 당연히 뭡니까? 양 끝값 비교해서 큰 게 최대인 거야. 한마디로 이거 중요한 거야. 주어진 구간에서 극값이 하나만 존재하면 극소값 이퀄 최소값, 극대값 이퀄 뭐야? 최대값이 되는 거지. 그리고 나머지 값은 양 끝값 비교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됐니? 됐어? 그래서 보통 미정계수 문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잠깐 봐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봐봐. 먼저 첫 번째, 치환하는 경우. 자, 치환하는 경우는 뭐다? 새로운 정의역 발생인 거 알고 있지? 맞아? 새로운 정의역 발생하는데 새로운 정의역이 바로 뭐다? 치환한 것의 치역이 바로 뭐야? 새로운 함수의 정의역이 되는 거지. 됐나요? 괜히 뭐 그걸 또 막 대입해서 풀 필요가 없는 거야. 치환하세요. 근데 먼저 치환한 것의 치역을 구하는 게 예입니다. 되니? 근데 원래 이거에다가 또 뭐 해줘야 되냐면은 우리가 도형도 중요하거든. 근데 도형 문제도 있는데 도형은 선생님이 뒤로 뺐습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 여기는 아, 이제부터 미분 이용해서 한번 구하자. 그게 중요한 거야. 됐나? 자, 한번 가볼게. 자, 그 다음 이거 앞에 배웠던 삼, 사차 함수 비율관계 있죠? 그래프 그릴 줄 알면 쌤 미분 안 할 거야. 이해됐니? 자, 잠깐 가보자. 자, 다층간 마이너스 일 콤마 이에서 이거에 뭘 구하자고 했거든? 자, 쌤이 이거 미분 안, 그냥 안 하고 풀게. 한번 풀어볼게, 한번. 자, 몰라, 모르겠어, 지금. 자, 일단 이 엑스제곱을 뽑아내면 이게 뭐 되는 거죠? x 빼기 이분의 삼인가요? 그럼 얘는요, 그림이 이렇게 될 거고요. 됐니? 영에 접하겠죠? 이게 얼마야? y는 삼이야. 자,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삼이야. 여기 영이야. 근데 우리가 마일부터 이까지거든? 아니, 근데 마이너스 일과 이가 어딘지 모르겠어. 근데 지금 여기가 얼마인지 알죠? 여기 얼마예요? 이거 이 대 일이니까. 얼마? 일 맞습니까? 그럼 당연히 뭐야? 우리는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이 어디쯤인지 모르지만, 야, 솔직히 마이너스 일이면 좀 많이 싹 내려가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자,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 거기 때문에, 자, 일단 봐봐. 지금 요 값이랑 그래프 요거 좀 비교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프는 이것만 그리는 거란 말이야. 됐어? 그럼 당연히 뭐야? 요거는 구해줘야 돼. 자, 일 콤마. 자, 얼마입니까? 이 빼기 삼 더하기 삼이니까 이가 될 건데, 요거 마이너스 일 때도 보자. 마이너스 일 때도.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이 빼기 삼 더하기 삼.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어? 이일 때도 구해야겠네. 자, 이 콤마. 자, 팔이 십육에다가 어, 십이 더하기 삼. 얼마야? 칠인가요? 어, 그럼 일단은 봅시다. 그림을 쌤은 그릴 줄 안 거야. 그럼 미분할 필요 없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원래는 미분한 다음에 구해주는 거지만 그냥 쌤은 그림을 그린 겁니다. 자, 최대값은 칠 될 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답은 얼마? 오. 근데 이거는 지금 미분해가지고 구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야. 하지만 쌤은 먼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 겁니다. 정석은 미분하세요. 알겠니? 미분한 다음에 한번 잠깐 볼게. 그럼 봐봐 한번. 근데 이런, 이런 문제는 그냥 미분해. 왜냐면 이거 그래프 그렸을 때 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됐니? 하지만 비유관계 알아줘야 되는 거야. 자, 일단 미분하자. 에프 프라임 엑스는 뭡니까? 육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야.
근데 그럼 당연히 뭐야? 얘는 육 엑스를 뽑아내면 x 빼기 일이야. 자, 그럼 얘는 영과 일이거든? 도함수가. 아, 근데 영과 일이 다 여기 있잖아. 맞아? 그럼 네 개를 다 비교해줘야 되는 거야. 이해됐나요? 되니? 할 수 있겠죠, 지금 당연히. 근데 여기 딱 일만 있다. 아, 그럼 그게 딱 되겠지만 이건 그게 아니야. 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잠깐만. 자, 백사십육 번 가겠습니다. 쌤이 지금 아직 무문고 학생들이 시험이 안 끝나가지고 어, 일단 여러분 조금 과제는 짝코스 다 할게요, 그냥. 자, 백사십육 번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 이 사이에 있을 때 제가 최대값 십육이래. 이때 최소값을 구하재. 일단 이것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솔직히 말하면. 왜? 이건 상수니까 그래프 그냥 쉽게 그릴 수 있잖아, 솔직히. 쟤 봐봐. 마이너스 x제곱 뽑아내면 x 빼기 삼이기 때문에 그래프 이렇게 돼가지고요. 얘는 당연히 이겁니다. 여기 삼이에요. 근데 우리 이까지만, 여기 딱 이네, 이 딱 여기네. 마이너스 이는 딱 이쯤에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 십육이라는 얘기는요. 얘가 마이너스 일 대 십육이라는 얘기야, 이게. 그럼 K 구할 수 있는 거잖아, 솔직히. 맞아? 그럼 최소값은 당연히 얼마야? 영일 때겠네. 맞아? 뭐야? 영일 때 그냥 K 빼기 오 구할 수 있는 거네. 맞나요? 이해돼? 어? 근데 정석으로 가자는 얘기 지금. 음. 자, 미분하자. 여러분들이 이런 비율관계 그래프를 잘 그릴 줄 알면 정말 쉽게 될 거예요. 자, 미분합시다. 자, f prime x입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리고 쌤 이렇게 한 이유가 내신이니까 서술형 때문에 그래. 자, 더하기 얼마? 육 엑스 되는 거지. 영 되는 구해야겠죠. 자, 그 마이너스 삼 엑스를 뽑아내면 x 빼기 이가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영 되는 게 바로 극값 후보잖아. 자, 여기 위로 볼록 될 것이고 여기 영하고 이가 될 겁니다. f prime x입니다. 되니? 그럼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자, 이건 얘는 지금 없는 거잖아, 구한네. 그러니까 영일 때가 바로 뭐야? 극소가 되는 거지. 됐나요? 오케이? 그러니까 극소값 이꼬르 최소값일 것이고, 자, 구해놔야겠네요. 일단 최소값 에프 영 값 구해야겠네. 에프 영 값. 에프 영 값이니까 얼마? K 빼기 오일 거고, 그럼 에프 이 값과 에프 마이너스를 비교해야 되는데 에프 이 값은 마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K 빼기 오. 그럼 K 마이너스 일인가요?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이 값 구해버리면 에프 마이너스 값은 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k 빼기 오. 그러면 뭐야? k 더하기 십오인가요? 자, 근데 최대값이 십육이니까 이게 최대값 되겠죠? 이게 십육입니다. 자, k 값은 일이에요. 자, 그럼 당연히 최소값은 이게 되겠죠? 당연히 일이니까 일 빼기 오 마이너스 사가 최소값 되겠습니다. 답 몇 번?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됐지? 자, 백오십이 번입니다. 자, 소정구 문제입니다. 어느 회사에서 A 주식에 투자하려고 하는데, 아, 주식 얘기하면 열받는다. 음, 진짜야. 오늘도 파란 색깔이 우르르르르르. 아, 어제와 오늘 막 거의 막 이게, 아, 뭐겠어. 자, 산지 T년 후에 주식을 팔 경우에는 순이익을 피티만이라고 하자. 이때 순이익의 최대값. 이거에 그냥 최대값 구하는 얘기죠? 맞아요? 음, 아. 사 년 동안, 자, 미분합시다. 자, P prime T를 구합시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될 거고, 다음 플러스 삼십육 티 제곱 될 거고, 빼기 구십육 티 될 것이고, 플러스 육십사입니다. 이거 영 되는 값 찾아줘야겠네요. 먼저 그 값. 자, 근데 어, 일단은 마이너스 사를 묶을게요. 마이너스 사로 묶어주면 여긴 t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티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사 티인가 플러스 십, 아, 마이너스구나. 마이너스 십육은 영 되겠네요. 좀 복잡하네요. 자, 그럼 이것도 인수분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일단 후보는요. 뿔마 일, 뿔마 이, 뿔마 사, 뿔마 근데 일인가 봐. 일, 딱 일 하더라고 딱. 어, 일 맞네요, 지금. 그럼 마이너스 사에다가 자, 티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 거 한번 그려볼게. 근데 아마 허근의 가능성이 크네요. 자, 일로 한번 해볼게. 일, 일, 마팔, 마팔, 십육, 십육, 일, 오! x 빼기 사 제곱인가? 아, t 빼기, 어, t 빼기 사의 전체 제곱이 영 되는 겁니다. 자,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어우, 봐봐. 지금 도함수의 그림이 이렇게 최고차항계수 음수에 이렇게 됐어, 지금. 근데 뭐야? 사에 접하는 경우 일 뚫으니까, 자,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맞나? 요렇게. 자, 여기가 지금 일 될 것이고, 사입니다.
그러면 도함수기 때문에 얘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여기까지만 구하는 거거든. 이건 필요가 없는 거거든. 어, 근데 봐봐. 그럼 일일 때 뭐야? 이 구간 내에서 극대값만 존재하는 거죠? 그럼 바로 극대값일 거고 최대값이기 때문에 최대값은 바로 피 일 값 구하라는 얘기겠죠. 맞나? 피 일 값. 자, 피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이 빼기 사십팔 더하기 육십사. 어, 얘는 순이익이 잘 났네. 일 년 동안 팔면, 팔란 얘기네. 아유, 장투하자. 망한 지름길이야. 자, 이거 얼마입니까? 자, 칠십육에다가 사십구를 빼면 되겠네. 칠일 것이고 이십칠. 어우, 얘는 이십칠 많이 벌었네요. 됐나요? 답 몇 번입니까? 자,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니? 자, 백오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백오십오 번 갑니다. 자, 무언고 문제입니다. 삼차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영 콤마 삼에서 최대값. 자, 이건 한번 쌤이 한번 미분이 아니라 또 그래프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왜냐면요. 이거 우리가 아는 그래프니까. 그렇지? 자, 그럼 에프엑스를 잠깐 또 볼게. 자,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을 뽑아내면 x 빼기 삼 되는 거 맞아요? A가 양수래. 근데 얘는 뭐야? 영에 접하는 거고 삼 뚫는 거니까 딱 이런 그림 되겠죠? 얘가 영 될 것이고 딱 삼. 게다가 얘는 친절하게 얼마기? 이까지도 알아주는 거죠. 이게 y는 b고요. 근데 우리가 뭘 구하는 영, 삼까지. 야, 야, 지금 딱 여기부터 딱 여기까지만 구하지. 그럼 최소값이 마칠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바로 뭐야? 이 마이너스 칠이고 우리 영하자 영 오를 제한다 그 말 되겠지? 그럼 b가 오네요. b가 오. 그리고 이 마칠이니까 이 집어넣으니까 팔 에이. 자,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 그리고 플러스 오가 얼마다? 마이너스 칠이다. 자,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기 때문에 A 값은 삼 되겠죠? A가 삼이고 B 값 오니까 A 플러스 B 값은 팔, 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백오십육 번 아까도 올렸는데 오타입니다. 자, 백오십육 번에요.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으로 좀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됐지? 넘깁니다. 백육십이 번입니다.
큐알 있지만 볼게요. 보자. 자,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y절편을 지티라고 하자. 근데 봐봐. 이거는 그래프를 그래서 풀라는 게 아니지. 맞아? 얘는 지티를 구해서 지티가 이 범위에서 A의 최대값을 구하기 때문에 지티를 구해야 되는데, 야, 이거 미지수 없는 거야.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뭐야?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 지티를 구하자는 얘기죠. 위의 점. 자, 먼저 뭐 이걸 이거 미분해야겠죠. 여기 F 없으니까 이걸 에프엑스로 할까, 이거 그냥? 얘를 에프엑스로 할게, 에프엑스. 자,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 구해야겠지? 에프프라임 엑스는 얘 뭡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되겠네. 되니 그렇다는 얘기는 접선 에프프라임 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에프프라임 티는 뭡니까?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육 티가 되겠죠. 자, 구하자 접선. y는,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육 티에다가 x 빼기 t 더하기 에프티, 에프티 마이너스 t 세제곱 그다음 플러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사. 근데 잘 봐. 여기서 y절편을 지티이기 때문에 이게 지티야, 지티. 근데 어디 영 넣어야 되는 거야? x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자, 정리 좀 하자. 그럼 얘는 삼 티 제곱이죠? 이거 있으니까 이 티 세제곱 될 것이고 마이너스 육 티 제곱이죠? 있습니다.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될 거고 여기 끝났네요. 그다음 플러스 사. 얘가 지티입니다. 지티. 그럼 이제 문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지티가 있을 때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범위에서 최대값을 구하라 그 말이야. 이것도 솔직히 그래프를 그리면 되거든. 근데 그냥 미분할게. 맞아? 미분하자. 다시 G't입니다. 그럼 육 티 제곱 빼기 육 티입니다. 영 되는 값 찾으면 육 티를 뽑아내면 t 빼기 일은 영입니다. 자, 얘는 그럼 아래로 볼록이 될 것이고요. 영과 일입니다. 어? 이 사이에서 아유 참 다 있네. 근데 어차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최대값이니까 이건 볼 거 없이 영하고 이것만 구해주면 되겠죠. 맞아요? 자, G 영 구해, G 영. G 영 값 다 사일 것이고 G 마이너스 일 구하자. 자, 그럼 마이너스 이 빼기 삼 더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일 탈락. 자, G 삼 값 구하자. 자, 삼 값이니까 이십칠 곱하기 이니까 오십사에다가 자, 구, 이십칠. 어, 이게 더 크겠네요. 맞나요? 자, 이거 얼마죠? 그러니까 이거 이십칠이죠? 더하기 사니까 삼십일 돼서 최대값 삼십일이고 정확히 하자. t가 삼에서 t가 삼에서 최대값 삼십일 갖는다. 합 얼마? 삼십사. 답 몇 번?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